근데 운마물 중에서는 저 사람이 진짜 잘 깎긴 했다. 인정? 운마물로 저 정도라도 하는 게 님들 운마물 우리 진짜 초등학교 때 나온 카드예요 진짜로. 그걸로 이, 이렇게 만든 거에 약간 아름다움이 느껴진다. 난 진짜 진심으로. 저도 똥덱 메이커로서 진짜 이 덱을 만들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연구와 수고와, 솔직히 폭풍우 안 넣는 게 더 세거든? 이 낭만과 실용성 사이에서 얼마나 많은 갈등을 겪었을지. 아, 나 진짜 근데 난 진짜 박수를 쳐주고 싶다. 진짜 감동이다. 음, 하급문 막히면 운마물이냐? Oh shit! 믿고 있었다고! 나 진짜 운마물 덱 너무 궁금했는데? 이게 저 초등학교 때 나온 카드거든요? 소환에 성공했을 때 포그 카운터를 놓고 포그 카운터를 한 개 제거하는 것으로 덱에서 운마물 스모크 볼을 소환한대요. 와, 미쳤다. 야, 근데 대충 하면은 좀 내가 패작이니까 막긴 막을게. 어떻게든 뚫고 해줘. 너가 말명자. 천재 말명자 나와가지고 케어 딱 해준 다음에 전개해야지. 근데 이래도 사 레벨 엑시즈 나오죠? 근데 얜, 아, 소환구름으로 특수한 거구나 이게. 뭔 피닉스야. 이거 피닉스 나오면 유튜브각 안 나와. 사 레벨 운마물 엑시즈? 와, 운마물이 물속성. <laughs> 와, 운마물이 물속성이니까 여기서 바로 바하무트 샤크. 오, 훌륭합니다. 오, 떡개구리 괜찮은데? 오? 쉣. 상대 운마물의 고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지금 그 귀한 운마물의 고점을 보고 계십니다. 이거 졸겸 주면 안됨. 떡개구리 먼저 빼고 봐야 돼요 님들. 딱 알려드림. 명출이 막을래 말래? 안 막네? 그럼 몬스터 효과 같은 걸로 이제 간 보죠. 레벨 팔 절대 안 되죠. 레벨 팔 두 개밖에 없는데 육십 장 중에서. 위치크인 거 걸렸고요. 매지션즈 소울즈. 상대 묘지에 어둠 속성, 수속성이 있죠. 그럼 뭘 하든 상관없어 이 둘 중에서. 링크리버 그냥 할게요. 소울즈로 링크리버 만들고, 이게 셀러맨 그레이트 알미라즈였으면은 피닉스 가이 어느 정도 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한데. 마술사의 재현을 발동. 아직 퍼미션 하나도 안 빠진 상태예요. 명추리로 크리에이션 하나 갈렸고, 저 세트카드까지 사실 견제를 해야 되는데 이러면 소울즈를 살릴 수가 있습니다. 이걸로 떡개구리 뺄 수밖에 없게, 아니면 디드라곤 뺄 수밖에 없게. 지금 안 막으면 떡개구리 쓴다는 얘기예요. 명륜포형이구나 이게. 떡개구리 쓰면 졸겸 열리죠. 쓸 수밖에 없게 두 개 버립니다. 이래도 손해가 아니에요 얘네들은. 그래, 그걸 위해 넣은 카드들이기 때문에. 두 장 드로우한다? 절대 못 주지. 당연히 막아야지. 두 장 드로우를 누가 줌 대체? 욕망과 졸부 항아리도 꽃드라곤을 쓰는데? 그치, 써야지.
이러면 이제 고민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 함정카드 케어가 가능하긴 하거든요. 이 마술사의 재현이 버려짐으로써 마법사족이 나와 있어야 되긴 하는데, 그럼 아니마를 소환할 걸 그랬다. 일 레벨 그죠? 이거를 생각 못했네. 아르테미스나 이제 아니마였으면은 여기서 바로 이제 왼손이나 오른손 써가지고 케어가 가능했는데 그게 안 돼버렸어요. 메탈포제 퓨전으로 드로우를 보면은 졸겸을 못 씁니다. 졸겸 쓸게요 그냥. 이걸로 최후의 월화천중 가자. 쭉 갈아주고 그 카드 나와줘야 하는데 좆됐다. 쉽지 않아짐. 피토레를 쓰더라도 드로우를 못 보거든요. 묘지 효과를 못 봄. 그럼 슈미타. 저는 두 장 쓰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바이스트리트 발동 미리 해놓고 디드라곤 케어용이에요. 임퓨에도 크게 이득은 못 봤어. 지금 필드 뚫어야 되기 때문에. 이 세트 카드가 지금 비공개 정보고 이거는 매지션스 소울즈입니다. 슈미타 효과로 왼손 버리고 묘지엔 크리에이션 하나 있고요. 어떻게 해야 뚫을 수 있을까? 하인의 평타 때리죠. 그냥 안되겠다 이거. 이걸로 바하무트 샤크 죽이면은 사 레벨 엑시즈 한번 더 해야 되거든요. 근데 얘를 안 죽이면, 매지션 소울즈를 안 죽이면은 이 소환 구름을 매긴 다음에 드로우를 보거든요 얘가. 야, 공격력이 사백 떨어지니까 이천이 되는구나. 괜찮아요. 이게 main phase 발동이라서 지는 판정은 아님. 나쁘지 않아요 님들 생각보다. 지금 꼭 이번 턴에 뚫을 생각을 할 필요가 없어. 슈미타로 한 장 미리 덤핑해 놓을게요. 사보타주 덤핑해 놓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나는. 사보타주 가겠습니다. 정리를 넘어서 지게 생김. End phase에 피닉스 가이과 링크리보 죽이지 않을까 싶네요. 아니면 얘 바이스트리트 지금 죽여놓는 게 맞긴 하죠. 바이스트리트 죽여놓는 게 맞았는데. 이러면 사보타주랑 크리에이션 패로 들어오는데 이번 턴 하이에 죽이면은 사보타주로 끌고 올 수 있어요. 방금 발동하는 게 맞았다. 같이 두 번 파괴 가능하니까 님들. 아까 end phase 시 얘네 패로 돌아왔을 때 파괴하는 게 맞았어요. 그럼 이 디드라곤 체인에 걸어가지고 내가 한번 할 수 있긴 했는데, 근데 사보타주 버리면 진짜 미래가 없음. 때리고 파괴해야 돼요. 펫카이 한번 걸고 하이네 죽여도 사보타주로 가져올 수 있겠죠? 저 세트카드 두 개가 뭔지를 모르겠어요. 메탈포제 퓨전으로 드로우 한 장은 가능하거든요? 아, 디바인 가이! 왜 드로우 먼저 안 보고 디바인 가이를 나중에 함? 진짜 모름. 소환 구름 좆됐다. 디바인 가이 생각 못했네? 이러면 아들에서 좀 밀리기 시작합니다. 운마물 더뷸런스를 묘제 소환. 이거 떡개구리 각인데?
운마물이 다 사 레벨이구나. 사 레벨 그게 가능한데? 스톰 드래곤인데 왜 천사적인 그런 거 존나 많아. 아, 덱에서 운마물 스모크볼 일 레벨 일반 몬스터. 링크 스파이더만 해도 링크 가능하죠 지금? 운마물 사기인데? 사 레벨 그거 좋은데요? 육십 장 잔깍 운마물 어때? <laughs> 운마물 너무 강하다. <laughs> 레전드네? 운마물한테 고전하고 있는 거? 사 레벨 일 레벨? 마스카레나? 제 턴에 유니콘 하려는 게 아닌가 싶네요. 바하무트 샤크를 한 장밖에 안 넣었나봐 님들. 진짜 이 상황을 그나마 좀 이제 역전할 기회를 볼 수 있는 단 한 장의 카드가 이거거든요? 일단 메탈포즈 퓨전으로 드로우 먼저 보고 생각할게요. 지금 체인이 걸리는 건 디드라곤일 가능성이 높은데 한 장 들고 있는 게 패트랩의 가능성도 무시 못하죠. 하이네를 소환하려고 하면 아마 근데 얘가 바이스트리트를 미리 깨놓지 않을까? 근데 이것도 내가 이긴 판정이 지금 사보타주 발동하면 내가 무조건 이기는 판정이긴 해요. 일단 사보타주 먼저 쓸게요. 이러면 이기는 판정 on. 이 모든 게 강제되는 거예요. 이 마스카레나랑 하이네도 프리 체인이기 때문에 이 마스카레나랑 이 피닉스 가이가 다 강제되는 거예요 지금. 이 바이스트리트가 이 피닉스 가이 메타에서 진짜 개사기라니까요. 버렸을 때도 이득인 카드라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내성 하나 달아주는 게 진짜 어지럽거든. 유니콘이 맞았네요. 이제 그럼 유니콘 바운스 효과 터지겠죠? 한 장 버리고 폭풍우 버렸습니다. 하이네 효과는 체인 걸어야 되겠죠? 바이스트리트를 버리면은 디드라곤으로 내가 져. 이걸로 디드라곤 아예 강제해놓는 건 어때? 유니콘은 어차피 이천이백이니까 타점으로 때려 패면 되잖아. 써. 이런 바이스트리트 깨겠죠? 얜 하이넨 덱으로 되돌아오고. 디드라곤 이번 턴에 터지는 건 확정입니다. 확정입니다. 저 한 장이 우라라가 아니라는 거 확인했으니까 충분히 수확 있었고요. 그리고 하이네가 덱으로 되돌아감으로써 덱에 한 장이 많아졌기 때문에 잔디깎기로 깎을 수 있는 카드가 한 장 더 늘어난 거예요. 체인이 왜 걸려? 뭔 카드지? 마술사의 재현. 오른손 하나. 갈린 게 좀 맛이 많이 없는데? 포틀이 하나라도 갈려있어야 됩니다 지금. 핏도레밖에 안 갈렸네? 슈미타로 제니 덤핑하는 수밖에 없겠네요. 이 드로우로 제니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냥 일단 드로우 먼저 볼게요. 진짜 나왔네? 이러면 슈미타 하나 아껴진 정도긴 한데 그래도 의미가 있죠. 그럼 제니 효과로 사보타주 발동해서 하이네를 소환하는 것까진 맞고 슈미타로 한 장 덤핑해서 그냥 아드 한 장 이득 본다는 느낌, 느낌으로 갑시다. 소환해주고 포틀이 덤핑하면 위치크래프트 묘지에 있는 카드 한 장 패로 가져올 수 있거든요. 가져올 만한 게 이제 데몬스트레이션 아니고 하급 몬스터 정도가 있겠네요. 핏도레. 하급 몬스터를 가져오면 다음 턴에 이제 또 가, 만들어가지고 베르를 소환할 수 있으니까. 일반 소환권을 안 썼거든요 이번 턴에. 사보타주는 지금 가져오면 좀 손해인 게 발동을 해버리면은 end phase 시 제 패로 돌아오질 않으니까 핏도레 가져와서 일반 소환 한번 할게요.
일소 해주고 하노이 케어로 이거 나중에 소환할 걸 그랬나? 이거 아직까지 발동 안 하는 거 먼저 뭐가 있는데? 디바인 가이는 이번 턴에 저번 턴에 썼고요. 이번에 이제 디바인 그 쟤는 살아나요. 피닉스 가이는. 근데 피닉스 가이 살아나도 바이스트리트 때문에 뭘 할 수가 없죠 지금. 무조건 제가 이기는 판정 가능. 아, 바이스트리트 어 쟤가 깬 거잖아. 상대 쟁나덱 아니고 운마물덱이니까 케어 충분히 가능하고요. 야, 운마물덱에 씨발 이렇게 고생해야 되냐? 이거 하이네로 그냥 디드라곤 강제하죠? 오른손 아니면 바이스트리트 할 것 같아요. 몬스터는 골라봐야 의미가 없으니까. 바이스트리트 까졌고, 이런 베르를 소환하더라도 베르로 버릴 마법 카드가 없어. 소환 구름 묘지에서 소환이 가능하거든요 저거? 묘지 운마물 사 레벨. 이거 소환한 다음에 스모크볼 소환이 가능. 좆됐다. 근데 소환 구름 막히잖아 지금 마술사에 오른손 있으니까. 역시 오른손 믿고 있었다고. <laughs> 역시 오른손 믿고 있었다고. 끝까지 캐리해주는구나. 상대 덱 켜놓고 이제 화장실 갔다 올게. 잠깐만요. 좋은 승부였다. 오. 운마물. <laughs> 야, 운마물 사 레벨인 거 사기 아니야? 진심 개사기네 진짜. 운마물고 사기라니 양심 어디 간 거냐. <laughs> 원래 그런 것 따위 갖고 있지 않아.